저도 지금 생각하면은 학원을 안 다니면 안 되나라는 생각을 안 했을 정도로 그냥 학원은 정말 당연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영어 학원이었는데 이제 공부 엄청 빡세게 시키기로 유명한 어학원이 있었는데 거기서 숙제 한 번 안 해갔다고 이제 로비에 엎드려가지고 애들 보는 앞에서 엉덩이 맞고 막 그랬었어요. 그때는 진짜 이상했다기보다 아, 나 숙제 못해서 맞았구나 하고 말고 이제 엄마도 숙제 열심히 하지 왜 안 그랬냐라는.
학교가 끝난다고 공부가 끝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저희끼리 이야기했던 걸로는 둔산동에 놀이터가 제일 먼저 없어졌다.
치열한 입시 경쟁을 치르며 성장한 청년 세대. 서울 중심주의가 뿌리 깊은 우리 사회는 지역에 남은 것을 경쟁에 밀려난 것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이런 사회적 시선 속에서 계속 대전에 남을 것인가 아니면 떠날 것인가 청년들은 고민합니다. 제작진은 대전의 교육특구라 불리는 둔산동에서 성장해 대전의 남은 청년들을 만났습니다.
탄방중학교 나오고 대전 둔산여자고등학교를 나와서 정말 치열한 경쟁의 한가운데에서 선으로 이으면 그 사이에 또 둔산동에 있는 학원가가 있습니다. <laughs> 그 정도로 둔산 키즈였는데 성적 순으로 서열이 매겨지고 누구는 어떤 학교에 갈 수 있고 누구는 어떤 학교에 못 가고, 공부 잘하는 친구들 먼저 선택을 할 수 있고, 네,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시설이 구성되고 이런 게 되게 당연한 환경이었어요.
입시 경쟁의 한복판에서 자라온 이른바 둔산 키즈. 이들은 어떤 십 대를 보냈을까요?
모의고사 평가를 치르고 나서 저희 학교가 일 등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전교 일 등이 다니는 과외 아니면 학원 등을 이제 다른 학생들이 알아내고 이제 그 학원으로 몰리는 현상이 있었거든요. 학부모들끼리 그런 커넥션이 있었나 봐요. 뭐
국어, 영어, 수학은 기본으로 들었고요. 그리고 추가로 논술학원도 다녔습니다.
그래서 하나에 삼십만 원이라고 하면은 네 개 하면은 백만 원은 넘죠. 그래서 뭔가 본인이 어, 다른 애들과 좀 격차를 좁히지 않으면은, 아니면 따라잡지 않으면은 좀 사회에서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남보다 앞서기 위한 비교와 경쟁은 강박과 불안을 낳았습니다.
행복하진 않아요, 솔직한 얘기로. 근데 저 그냥 살 때는 몰랐는데 지나고 보니까 행복하진 않아요. 학원에 치이다가 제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학원을 열한 시, 열두 시까지 가서 집에 들어와서 자고 일어나면 여섯 시 반에 학교 가야 되고, 학교 끝나고 또 학원 가고 집에 와서 자고 다시 학교 가고, 내가 저렇게 안 하면 도태되겠지라는 생각이 좀 컸, 컸어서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도 있었어요. 제 학원 갈 때 나는 집에 있으면 아, 공부해야 되는데, 학원 가야 되는데.
좋은 성적을 받고 좋은 대학을 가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경쟁은 끝이 없었습니다.
십 대 때부터 이제 경쟁을 하다 보면은 솔직히 뭐 이제 가르기라고 하죠. 애들을 많이 갈라요. 쟤는 공부 잘하는 애, 공부 못하는 애, 뭐 쟤는 나중에 잘 되래, 못 되래, 이런 거를 많이 당하다 보니까 이제 대학교 와서는 안 그러겠지 했는데 이제 대학교 와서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쟁 구도도 지치는 게 사실이라 이제 딱히 막 그런 센 경쟁을 하면서까지 이렇게 제 감정을 소비하고 싶진 않아요. 대기업이나 공기업 같은 데는 이제 서울에 있는 대학생 이제 좀 저희보다 뛰어난 아이들도 많이 그렇게 도전을 할 거기 때문에 어쨌든 경쟁 구도에서는 불리한 건 맞는 것 같고요. 좀 지쳐요 이제.
둔산 키즈로 성장해 대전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지금은 취업을 준비 중인 또 다른 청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순위는 일 번은 임금, 이 번은 성장 기회, 삼 번은 조직 문화, 사 번은 워라밸, 오 번은 고용 안전, 예, 마지막이 육 번이 회사 브랜드 네이밍인 것 같습니다. 막상 이력서를 넣으려니까 내가 갈 방향은 정확하지만 회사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었고 내가 어떻게 회사를 알아보고 어떻게 지원을 해야 되는지조차 막막하더라고요.
취업의 기회도 정보도 없어 막막했던 청년. 지금은 대전에서 일할 곳을 찾고 있지만 처음부터 대전에 남으려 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저도 이제 대기업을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었는데요. 아무래도 대기업을 가는 친구들은 조금 학벌이 좋은 친구들도 많잖아요. 그 학벌이 가지는 그 사람들의 그 커리어가 좀 다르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이제 대기업 코딩 테스트도 봐봤는데 아, 그 문틀이 굉장히 높다는 걸 네, 느꼈고, 차라리 내가 이 업계에서 아래서부터 커리어를 쌓아가서 나중에 경력직으로 이직하는 것도 좋은 수단이 되겠다 생각을 해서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상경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여건도 되고 조금 저금해둔 돈이 있어야 서울 상경을 했을 때 내 커리어를 발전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목돈을 모으는 것이고, 그리고 목돈을 모으는 목적도 서울로 이직을 하기 위함입니다.
수도권으로 떠나지 못하고 대전에 남아있는 청년들, 이들의 진짜 고민은 무엇이었을까요?
현재 가장 큰 고민은 낮은 임금이 이십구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불안정한 일자리와 부족한 생활비, 대출금 부담이 뒤를 이었습니다.
대전 청년들의 고민 일 순위는 바로 낮은 임금이었는데요. 얼마나 낮은 임금을 받는지 대전시 사회지표를 통해 확인한 결과 사회 초년생인 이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대전 청년 중 절반이 이백에서 삼백만 원 미만의 임금을 받고 있었습니다.
한 달에 세전으로 이백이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
처음에 들어갔던 그 스타트업 회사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사회 초년생들을 입사시키는 이유가 임금이었을 정도로 가장 기본적인 임금이고, 그때 제가 처음 입사했을 때 아마 백구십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그 연봉 삼천만 원이라고 해서 지원을 했는데 면접을 다 보고 제가 연봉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저는 갑자기 신입이니까 이천오백만 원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천오백이면 제가 알기로는 이천사백만 원대가 최저임금으로 알고 있는데 사 년제 전공자를, 그것도 이제 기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을 최저임금을 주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대전 청년들의 저임금 사례는 너무나도 쉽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저임금으로 청년들은 과연 미래를 계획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삼백만 원 넘어야 나중에 뭐 집, 집을 마련하든 뭐 결혼 자금 뭐 이런 걸 <laughs> 뭘 마련하든 뭐 삼백 이상은 받아야 좀 괜찮지 않을까요? 지금은 턱없이 힘들죠.
청년들의 저임금 상황은 대전시 청년유니온의 조사에서도 드러났습니다.
저임금이나 또 기회가 많이 박탈되는 부분들에 있어서 굴레 같은 삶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다라고도 좀 얘기를 하면서 어떤 부담감을 많이 느끼고 있다라는 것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코로나 이후로 청년들이 뭐 어, 일자리를 세 개 이상 구하는 경우들도 십육 퍼센트 이상이 되기도 하고, 또 플랫폼 노동을 경험했다고 하는 청년들도 삼십일 퍼센트 정도로 나오는 것은 그 코로나 기간을 겪으면서 청년들이 계속 단기적인 일자리들에 머무르고 있는 상황들이 좀 반복되고 있는 게 아닌가.
청년 절반 이상이 월 삼백만 원도 못 받는 현실. 과연 이들은 대전에서 미래를 꿈꿀 수 있을까요?
물가는 올라가는데 내 고정 비용도 계속 올라가고 받는 금액은 똑같아지다 보니까 사실 청년들은 지금 당장 내 삶을 살기에도 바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저금을 하고 우리나라에서 뭐 오 퍼센트 이상의 적금이 나온다고 해도 청년들은 그 돈을 적금할 수 있는 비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월세도 내야 되지, 어, 생활비도 내야 되지, 친구들도 만나야 되지, 문화생활도 해야 되지, 나의 건강도 챙겨야 되지.
지역에서 청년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청년 정치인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다 청년 관련된 통계예요.
구직 포기?
일 인 가구 중에 청년 비율이 아닐까.
네, 그럼 화면 넘겨주세요. 네, 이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오십삼 점 오 퍼센트는 월 이백에서 삼백만 원의
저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네, 다만 오십삼 점 오 퍼센트 이하에 있는 청년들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라고 봤을 때 청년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이 여전히 여실히 부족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걸 보니까 그러면 실제 이 임금 중에서 쓸 수 있는 그 가처분 소득은 과연 얼마나 될까? 이 중에서 빚을 갚는 비율은 또 얼마나 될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
오십삼 점 오 퍼센트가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임금을 받는다는 게 사실 저도 굉장히 놀랍고요. 또 정말 대전을 살아가는 청년 당사자로서도 어, 정말 참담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수가 없고,
어, 뭐 정부 대전 청사와 뭐 지자체 중심으로 한 공무원, 그다음에 이제 대학 중심의 대학과 연구원 중심의 연구직 자리를 제외하고는 사실상 이제 서비스직에 종사하는 청년들이 굉장히 많죠. 일자리가 좀 많이 양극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대전에서 젊은 시절을 보내고 대전을 떠나게 되는 청년의 비율이 아닐까.
언뜻 통계에서 본 것 같은데요. 칠십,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정도가 대전에서 살고 싶어하는 청년 비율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확인해 볼까요? 살고 싶다 했습니다.
음.
아,
맞추셨네요. 정확하게 맞추셨네요.
네.
음.
음. 저는 대전에서 살고는 싶지만 그 여건이 마련되지 않았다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전에서 뭔가 창업을 하고 벤처로 성공하고 아니면은 또 양질의 일자리 기업을 찾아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생태계가 마땅하지 않다는 거죠.
서울로 떠나는 비율이 제일 많을 것 같아요. 서울과 수도권으로. 근데 서울과 수도권으로 가는 이유는 어, 보통 일자리 기회, 그러니까 그냥 내가 지금 당장 취업할 수 있는 것 말고도 앞으로 내가 커리어의 성장을 꾀할 수 있느냐, 그거를 보고 청년들이 아마 떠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전시의 통계에 따르면 최근 삼 년간 약 십사만여 명의 청년이 대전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들이 대전을 떠나는 가장 큰 이유는 취업과 이직 등의 직업적인 이유였습니다. 청년이 지역에 남아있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일자리라는 뜻인데요. 그렇다면 대전 청년들이 원하는 일자리는 어떤 걸까요? 대전을 떠나야만 한다는 청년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서울에서 일을 하고 서울에서 제 커리어를 쌓고 싶습니다. 공연 기획 쪽이 다 서울에 있고 방송국도 예, 방송국도 뭐, 뭐 예능이나 뭐 음악 방송 보면은 다 서울에 있고 <laughs> 그런 쪽으로 환경이 <laughs> 조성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서울에서 꼭 가서 제, 제가 큰 꿈을 펼치고 싶은 거죠. 좀 약간 성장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저는 아무래도 그런 쪽에서 더 제 꿈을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대전에 남아 지역의 공공기관에서 인턴 생활을 했던 청년도 결국 떠날 결심을 했습니다.
일은 일이고 나는 일에서도 행복을 찾고 싶지만 그 기타 시간에서 행복을 찾고 싶은 마음이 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외, 대전에 사는 외국인들과 언어 교환하는 모임을 함께 관심 있는 사람들과 진행을 하고 있기도 하고, 대전에 있는 친구들과 서울에 있는 친구들을 비교해보면 서울에 있는 친구들은 계속해서 변화, 새로운 상황에 노출될 수 있고 찾으면 언제든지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대전은 약간 고인다는 느낌? 그런 느낌도 들고, 대전에서는 기회를 찾으려고 해도 거기서 거기인 느낌? 어, 제가 이번에 일자리 경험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일자리 경험을 하면서도 사실 한 달의 일자리 경험이 실제로 공공기관을 꿈꾸는 친구들에겐 너무 한정적일 수밖에 없고 정말 기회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공공기관에서 일을 경험하며 지역사회에서 기여하고 싶었던 유정 씨. 퇴근 후에는 소모임을 하며 개인의 성장을 위해 노력을 했지만 이마저도 대전에서는 한계를 느꼈습니다.
Yes, you too, M one. 일할 때부터 부모님의 반대가 되게 심했었어요. 돈을 너무 조금 주지 않냐. 근데 너는 왜 계속 그 일을 하려는 것이냐 라는 이야기들이 많은데 직업 이런 것에 대한 중요성보다는 일이 끝나고 저만의 자유시간을 가지면서 이 자유시간 동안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발현시키고 내 시간을 써서 내가 원하는 그런 모습이 되고자 하는, 옛날 말로 너는 직업이 뭐야 보다는 너는 꿈이 뭐야에 대해 좀 더 치중하는, 그곳에서 행복을 찾는 세대가 된 것 같습니다.
청년들은 대전에서 일을 하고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자신의 시간을 가지며 개인의 성장과 만족감을 찾고 싶어합니다. 이렇게 일에 대한 생각도 확연히 바뀌고 있는데요. 제작진은 회사 대표와 입사 삼 개월 차 신입 직원에게 일에 대한 각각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우리 회사 분위기는 오늘 질문과 이야기에 대해 추후에 어떤 불이익이나 눈치나 기타 등등을 주지 않을 정도로 자유로운가? 오엑스 들어주세요. 한 번 직장은 평생 직장이다.
당장 내일 일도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어, 당장 하고 싶은 일이 바뀔 수도 있고 지금 하는 일이 아니고 다른 데 도전해 볼 수도 있는 거니까 지금 하는 일이 평생 직장으로 삼고 앞으로 계속 이것만 하겠다라고 하기에는 변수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회사가 핵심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남아있게 하는 게 회사의 능력이지, 그걸 기술을 배우고 다른 데 이직하는 것도 직원의 선택이고, 그걸 가지고 서운하다, 왜 옮겼니, 의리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회사, 그 회사의 한계이지 않을까요?
나는 월급보다 워라밸이다.
돈이 있어야 워라밸이 되거든요. 그래서 월급도 챙기고 그 월급을 충분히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는 어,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 회사 워라밸이 너무 좋아서 어, 특히 출퇴근 시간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출근 퇴근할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할 때 차 막히고 그러면 너무 스트레스 받고 길에서 버리는 시간이 너무 많은데 여기는 그 시간대를 피해서 출근했다가 또 피해서 퇴근을 하거나 이렇게 좀 유동적으로 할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백만 원을 실수령을 더 준다. 대신 워라밸은 좀 별로일 수 있다. 라고 하면은 어떨 것 같아요? 뭘 선택할 것 같아요?
어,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은데 그건 진짜 고민이 많이 되는데 백만 원을 더 받는 거면 지금보다 또 훨씬 더 많이 받는 건데 그럼 그만큼 저한테 원하는 게 있을 거고 그거를 들어줘야 되는데 좀 더 능력이 쌓인 뒤에 그런 제안이 온다면은 갈 수도 있겠지만 지원하는 입장이랑 또 뽑는 입장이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대전이 서울이나 뭐 다른 수도권이나 이런 데보다는 지원할 수 있는 분야도 더 적을 뿐더러 저희가 원하는 워라밸이나 뭐 진짜 월급이나 그런 걸 모두 다 하기에는 좀 문제 좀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도 도전하는 사람들도 많고 인재들도 많은데 그만큼 또 뽑을 만한 여력 있는 회사들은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업은 좋은 인재를 뽑고 싶지만 지역에는 인재가 떠나고 청년들은 지역에 남으면 도태될까 봐 걱정입니다.
직장에서 보면 업무에서의 성장인데 제가 그 뭐 서울이나 뭐 이런 데는 더 다양한 일자리가, 일자리도 있고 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데 그 거기에 비하면 대전은 좀 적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나, 나랑 비슷한 사람들, 비슷한데 다른 지역에 있거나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저보다 더 먼저 성장할 수도 있고 나중에 더 연차가 쌓였을 때 취업 시장에서의 나는 어느 정도일까에 대한 걱정이 되죠.
어, 젊은 인재들이 지역에 남아서 어, 일을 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경쟁력도 생겨야 되고 우리가 생활하는 공간, 정주 여건도 좋아져야 되는데 어, 일단 기업이 경쟁력이 생기기 위해서 어, 규모가 기업이 커졌을 때 남아있을 수 있어야 돼요. 대전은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사실 어느 정도 규모가 크고 성장했을 때 떠난단 말이에요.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도 남아있고 싶은데 공간이 없어요, 지금. 어, 그 지금 이제 직원이 백칠십 명 정도 되고 내년, 내후년 되면 뭐 이백 명, 삼백 명, 오백 명 이렇게 인원이 늘어날 것 같은데 그 인력이 일할 수 있는 공간을 되게 오랫동안 찾고 있는데 그 공간을 찾기가 힘듭니다.
대전시의 청년 인구 비율은 전체의 이십구 퍼센트가량으로 그나마 젊은 도시에 속했는데요. 하지만 최근에는 감소세가 커지며 사십만 명 선이 붕괴됐습니다. 청년 인구 유출은 지역 소멸의 위기를 불러옵니다. 그렇다면 대전시는 청년 인구 유출을 막기 위해 어떤 정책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대전시 청년정책 기본 방향은 청년의 일할 권리를 보장하고 주거 부담을 완화하며 생활이 나아지며 청년의 삶을 청년이 직접 결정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청년의 주도적 참여 활성화와 보편적 정책 확대로 청년 인구 유입을 촉진하고 지역 정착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대전시 청년정책 이번 연도 시행 과제는 다섯 개 분야 칠십 개 사업으로 예산은 천사백사십억 원입니다.
그동안 대전시는 청년의 취업과 창업을 지원하고 자립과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며 문화생활과 공간을 지원하는 등 많은 정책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책이 대전에 머무는 청년들에게는 얼마나 와 닿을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고 그 사람들을 구성원으로서 성장시켜줄 수 있는 정책 너무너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어, 중앙정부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와 주거 정책이 필요하다면, 그러니까 지역에서는 이 지역의 청년들을 위한 정책들이 굉장히 특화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대전에는 특히 일 인 가구 비율이 높고 대학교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한 청년들을 위한 전입을 했을 때에 이 지역의 안정감을 느끼고 내가 실패했을 때 나를 다독여줄 수 있는 정책이 있다면 훨씬 청년들이 이 지역에 정주하고 전출하는 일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효성 있는 청년 정책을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 청년의 목소리가 반영되고 청년이 직접 정책 결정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말하는 청년 정책이라는 거는 그냥 청년을 대상으로 한 정책을 말하는 거고, 그러니까 청년이 어, 청년을 어떤 주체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냥 너네는 수혜를 받는 대상으로 보는 거예요. 청년이 해당되지 않는 정책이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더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를 해야 그 어떤 정책이라도 청년의 관점이 반영되는 정책이 나오는 거지. 그냥 뭐 청년들 너네 뭘 원해, 너네 원하는 거 해줄게, 이거 한두 개 해결하는 걸로는.
그동안 우리 사회는 청년들을 수혜의 대상으로만 바라보곤 했습니다. 이는 정치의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청년들은 스펙도 쌓아야 되고 집도 마련해야 되고 일도 많이 해서 승진도 해야 돼요. 그러면서 정당 활동을 같이 병행을 하기가 어려운데, 정당 활동에서 청년들, 정당에서 청년을 원하는 것은 행사에 동원된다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선거에 동원되는 시기를 좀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정말 그 시간을 온전히 무직이 아니면은 사실 풀타임으로 그렇게 정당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기성 정치들이 청년에 대해서 청년의 있는 그대로 바라보거나 청년의 목소리를 제대로 듣지 않고 본인들이 원하는 어떤 청년에 대한 선입견, 예를 들어서 청년은 진보적일 것이다, 아니면은 청년은 어, 본인들의 이익에 엄청 관심이 크고 공정에 뭔가 집착을 할 것이다, 그런 좀 스테레오타입들을 가지고 접근을 해서 청년들을 우리 편, 편으로 끌어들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 오히려 정치가 청년들한테 어, 갈등을 내세우고 문제를 확대시키는 역할을 잘못하지 않았나.
대전에 살고 싶지만 떠나야만 하는 청년들. 우리는 이들을 대전에 남게 하기 위해 무엇을 고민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대전 청년들 팔십 퍼센트가 계속 대전에서 살고 싶대요.
제가 그 팔십 중 한 명입니다. <laughs> 뭐 서울 집값에 대해서 알게 된 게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조금 알게 됐었는데 그 돈이면 저희 둔산동 아파트 두 채를 살 수 있는 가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서울은 정말 집값이 비싸구나. 내가 그 정도 재력만 있으면은 대전 와서 살겠다라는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생활로서 대전은 너무 만족스러워요.
직업을 펼칠 수만 있다면 대전에 남고 싶어요?
어, 당연하죠. <laughs> 저는 대전에서 계속 이십칠 년 동안 살았기 때문에 저는 대전을 사랑합니다.
어, 저 서울에 갈 생각은 없어요. 대전에서 자라고 하다 보니까 일단 대전이 편한 것도 사실이고요. 대전이 일단 서- 그냥 살기 좋아가지고.
청년들의 바람은 그렇게 거창하지 않았습니다.
대전에 살아오면서 대전과 정도 많이 들었고 대전을 많이 좋아하기도 해요. 지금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는 돈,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돈 정도만 있다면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해서 내가 딱 이 순간 일을 하고 내가 살 수 있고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돈이 있다면 그게 앞으로 대전에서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땅한 할 일도 갈 곳도 모른 채로 또 그렇게 서 있었네. When I see your smile, would you still cry? 저는요, 사랑이 아프지 않았음 해요.